안녕하세요. 꿈꾸는 한약사 김경순입니다. 아이들을 키우다 보면 내가 잘하고 있는지 뭔가를 더 해줘야 하는 거 아닌지 엄마들의 고민이 많습니다. 그게 더 심해지면 불안하기도 하죠. 오늘은 아들이든 딸이든 자녀를 키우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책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딸은 엄마의 감정을 먹고 자란다. 박우란 지음. 저자인 박우란님은 좀 특이한 이력을 갖고 계신 분입니다. 이십 대에 십 년 정도 수도원에서 생활을 하셨고 지금은 가정을 갖고 계시고 또 정신분석 상담가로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저는 박우란님의 책을 남편을 버려야 내가 산다라는 그 책을 통해서 처음 알게 됐는데 어, 너무 통찰력 있게 사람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것에서 놀랬고, 이 책 역시도 책을 읽으면서 조금 뼈 때리는 깊은 생각, 아, 실지는 이거였을지도 모른다라는 생각이 들 만큼 남 얘기지만 내 얘기일 것 같다라는 느낌을 강하게 받으면서 책을 읽게 됐습니다. 우리가 아이를 키우면 또래 엄마들하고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놀이터든 카페든 애들 뭐 유치원 보내고 학교 보내고 얘기를 많이 하게 되는데 그 얘기들의 대부분은 이렇습니다. 나는 우리 아이들, 우리 아이에게 뭘 해주고 있고 뭘 먹이고 뭘 가르치고 뭐 무슨 책을 읽어주고 있고 또 다른 엄마들은 뭘 해주고 있는지, 어느 학원이 더 좋은지, 어떤 프로그램이 좋은지, 어떤 문화센터가 좋은지 이런 정보들을 많이 나누고 있죠. 각자의 엄마 그 누구도 정답을 얘기하진 못합니다. 우리도 그걸 알고 있지만 엄마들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아, 나도 저, 저 엄마만큼 해주고 있구나. 어, 나는 이건 생각 못했는데 나도 우리 애들 해줘야겠다. 이러면서 아이를 키워나가는 것 같아요, 보편적으로. 근데 이 책에서는 전반적으로 어, 주장하는 게 하나입니다. 양육하는 입장에서 책의 제목은 딸이라고 쓰여 있지만 제가 보기에는 딸이든 아, 아들이든 엄마의 감정을 먹고 자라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을 양육할 때 아이의 입장에서 보지 말고 나를 봐야 한다라고 책에서는 저자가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나를 엄마가 엄마 스스로를 잘 알아야 아이들을 제대로 볼 수 있고 아이들을 제대로 양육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엄마인 내가 나 스스로 감정의 상태, 욕구, 욕망, 요구를 알아야 한다고, 그걸 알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고 저자는 이야기합니다. 엄마의 욕구와 아이의 욕구를 정확하게 분리하지 못하면 그 감정이 섞이게 되고 또 엄마가 불안해하고 자기 관리를 하지 못한 심리 상태는 그대로 아이에게 전달이 되니까 엄마가 엄마의 감정을 먼저 알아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엄마가 헌신적으로 열심히 사는 것은 중요하지 않다라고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엄마들은 아이를 양육하느라 경력 단절이 되거나 아이를 양육하느라 본인이 원하는 것들을 미루는 사례가 너무나 많잖아요. 여기서 저자는 본인이 원하는 것을 정확하게 알고 엄마가 그걸 욕망하면서 열심히 사는 모습을 보여줘야 한다고 말합니다. 꼭 커리어 우먼이 되라는 말은 아닙니다. 저자가 엄마들 중에 대부분은 자기가 원하는 걸 잘 모른 채 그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그걸 아이를 통해서 이루려고 하다 보니까 아이들에게 심리적으로 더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친다고 표현합니다. 저는 이 말이 어느 정도는 공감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이를 공부를 시키거나 혹은 뭐 다른 어떤 사교육을 시킬 때 아이가 정말 원하는지 즐거워하는지 보다 다른 사람들이 하니까, 그리고 내가 엄마로서 나는 아이에게 이 정도를 해주고 있다라는 은연중에 그런 것들을 많이 의식하는 그 상황을 저도 느껴봤고 다른 사람을 통해서도 좀 봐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자는 아이들은 엄마가 내놓은 삶의 정답, 이러이렇게 살아야 한다에서 배우는 게 아니라 엄마가, 엄마가 원하는 걸 얻기 위해, 그걸 성취하기 위해 노력하는 삶의 태도를 배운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엄마의 결핍에 대해 이야기할 때 저자는 좋은 엄마란 없다라고 표현했습니다. 결핍이 있든 부족함이 있든 엄마와 아이가 개별적이고 독특한 관계를 이루면 그것으로 된다고 말하고 있고요. 독일의 심리학자 프리츠 펄스의 말을 인용하는데 굉장히 공감이 많이 됐습니다. 나는 나의 일을 하고 너는 너의 일을 하면 된다. 나는 너의 기대를 맞추려고 이 세상에 사는 게 아니고 너도 나의 기대를 이루려고 사는 것이 아니다. 각자의 일을 하는 우리가 만나면 된다. 이 말이 모든 엄마들에게, 물론 또 저에게 기준이 돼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했습니다. 모성에 관해서 이야기를 할 때 질문을 하나 던집니다. 자녀를 사랑하지 않는 엄마가 있을까요? 음, 상식적으로는 없다라고 우린 대답을 하겠죠. 엄마들이라면 본인의 시간과 노력과 에너지를 다 써서라도 아이를 사랑하고 심지어 나의 목숨까지도 내놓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저자는 음, 사랑하지 않는, 자녀를 사랑하지 않는 엄마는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사랑한다고 착각은 하지만 실은 아이를 자신의 욕망의 대상으로 삼거나 혹은 자기와 동일시하는 또 다른 나 정도로 생각한다는 거죠. 엄마가 본인의 상처가 클수록 혹은 본인만의 고민이 너무 클수록 정말 사랑한다고 생각했던 아이마저도 마음속 깊이 진심으로 사랑하지 않는다는 이 글들을 보면서 저도 그냥 내가 낳았으니까 당연히 내 자식이니까 사랑하지 라고 당연하게 생각했던 것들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보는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엄마는 엄마면 되고 아빠는 아빠면 된다. 아이에 대한 생각과 신념, 이유가 부모에게 가득 차 있으면 아이들은 본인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어디로 가야 할지 스스로 생각하지 못합니다. 아주 단순하게 이야기하면 좋은 부모는 자녀에게 곁은 내주지만 자녀에 관한 한 무능한 부모가 좋은 부모라는 겁니다. 어, 언제든 너의 옆에 있어 주겠지만 너가 앞으로 지내야 할 인생에 대해서 엄마 아빠가 해줄 수 있는 것은 없다. 이게 아이를 위한 가장 좋은 부모의 위치라고 하는데, 어, 저도 좀 살아가다 보니 어릴 때 혹은 청년기 때 주변에서 부모님이 길을 닦아주고 터주는 게 되게 좋아 보이고 부러워 보일 때가 많았지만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게 꼭 좋은 것만은 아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거든요. 저자는 아이에 대해서 불안해하거나 아이의 미래를 걱정할 그 시간에 엄마가 엄마를 더 생각하고 나의 상태가 괜찮은지를 돌아보는 게 더 유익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우리 아이를 잘 알아야 내가 아이를 도와줄 수 있지 않겠냐고 상담을 하러 오신다고 합니다. 저자는 그때마다 엄마가, 아빠가 본인이 원하는 게 뭔지, 본인이 지금 어디쯤 있는지 본인에 대해서 더 관찰하는 게 아이에게 더 도움이 될 수, 될 수 있을 거라고 책에서는 이야기하는데, 음, 저는 이 책을 읽는 내내 내가 정말 중요한 걸 놓치고 아이를 양육하고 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 했습니다. 어렴풋이 맞아, 엄마 아빠가 바로 서고 엄마 아빠가 평안하게 본인의 원하는 것들을 이루면서 사는 태도를 아이는 배우는 거지 라고 어렴풋이 알고는 있었지만, 하지만 또 듣는 것과 나의 행동은 많이 위배될 때가 많거든요. 양육을 하고 계시고 혹은 어떤 불안함을 느끼고 계시다면 이 책이 꽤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몸과 마음의 균형 잘 잡으셔서 더 평안하시기 바랍니다. 꿈꾸는 한약사 김경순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